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홍제동 나무그림사 JU9060 PLUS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가요.
친환경 우드 사인 전문 나무그림사는 운용하고 계신 평판 UV 프린터의 노후화 및 다양한 디자인의 고품질 우드 사인 제품 생산을 위해 JU9060 PLUS를 도입하셨습니다. 소형 평판 UV 프린터는 소모품이 아닙니다. 제대로 만든 JU9060 PLUS 소개 시작합니다. JU9060 PLUS 소재 고정은 vacuum blower 흡착으로 DC blower fan 방식의 일반적인 소형 평판 UV 프린터의 방식과는 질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JU9060 PLUS는 다양한 헤드 장착 및 헤드 구성을 지원합니다. 오늘 나무그림사는 리코 젠5i 3헤드, CMYK 화이트, 바니쉬 3열 구성으로 진행합니다. 또한 JU9060 PLUS는 국내 최초 900에 600 사이즈 평판 UV 프린터에 리니어 모터 장착 및 장축을 900mm로 제작한 프리미엄 소형 평판 UV 프린터입니다. JU9060 PLUS는 중대형 평판 UV 프린터의 헤드 carriage와 본체 프레임을 적용한 고내구성의 차원이 다른 소형 평판 UV 프린터입니다. 소형 평판 UV 프린터 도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JU9060 PLUS 꼭 비교해보세요. JU9060 PLUS를 도입해주신 나무 사인사의 친환경 우드 사인 제작을 응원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